안녕하세요. 나 혼자 뽑다의 뽑짱입니다. 자, 오늘은 뽑기 포켓몬 뽑기 포켓몬 빵 뽑기. <laughs> 아이고야. <clears throat> 자, 2세대라고 해서 나온 빵들이 있다고 해서 와봤습니다. 근데 제가 볼 땐 다 1세대 빵들 같은데 어쨌든 거의 두 개나 코앞에 있죠. 운이 좋게 지금 두 개가 앞에 있는데 이 친구들이 2세대인가요? 혹시 아시는 분들 댓글 좀 부탁드리고요. <laughs> 전 잘 모르겠어요. 어쨌든 저 두 개를 한번 공략을 해서 뽑아보도록 할게요. 만원 행복으로 두 개면 뭐 이득이니까 한번 만원 행복으로 한번 도전해 볼게요. 자, 시작합니다. 자, 만원의 뽑기. 이 앞에 있는 걸 못하셨을까? 이건 좀 쉬운 건데. 그러니까 이게 어쨌든 운이 좋아요. 누가 하다 간 걸 와서 딱 보면 공짜 같은 느낌이죠. 응, 좋아. 뭐야? 아, 나오는 줄. 그러니까 이런 걸 요즘에 뽑기 하시다 보면 여러분들도 엄마 누가 하시다 한 거를 잘 보고서 하시면은 운이 좋게 나올 수도 있어요.
보고서 하시면은 운이 좋게 나올 수도 있어요.
이런 식으로. 좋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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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laughs> 이게 바로 주워 먹기라는 거예요. 뽑기는 별거 없습니다. 돈이 없다. 그러니까 뽑기방 한번 돌아보십시오.
그러니까 뽑기방 한번 돌아보십시오.
뽑기방 돌다 보면은 이렇게 누가 하시다 간 거 있으면 딱 주워 먹으면 됩니다. 잡을 게 없는데. 하나, 둘, 셋, 넷, 쓱. 그렇지. 하나, 둘, 그렇지. 하나 더 나올 것 같아요. 만원에 3개. 언제 한 번도 만원에 3개 나왔던 것 같은데. 하나, 둘, 쓱. 그냥 끌고 가, 이제. 그렇지. 회전해. 던질게. 아, 눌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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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 옆에서 눌러. 모서리 눌러. 아, 모서리 눌러도 되는 거였는데 아쉽네요. 그럼 이렇게 되면은 여기서 잡아서 놔야 되겠죠? 와리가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 건들면 나오니까. 그렇죠. 어? <clears throat> 야야, 그거 아니야. 그러지 마. 야야, 그렇다고 그게 안 나와주면 안 돼. <clears throat> 하나, 둘, 둘.
하나, 둘,
오케이, 투터치. 웬만하면 여러분 투터치 많이 쓰지 마세요. 1,000원이 더 날아가는 거기 때문에. 자, 2회인데, 아, 2회 저거 초코케이까지 뽑으면 좋은데, 초코케이가 갈 수 있을까요?
하나, 둘, 셋, 넷. 자, 잘 갔다. 아, 잘못 잡았다. 예, 글로 넘어가냐, 그래. 이렇게 세 개를 빼봐냈습니다. 이슬이 두 개와 디그닥? 디그다의 뭐 이렇게 빵까지 세 개 이렇게 뽑아냈는데, 이게 2세대 빵인지는 전 잘 모르겠어요. 근데 저는 잘 모르는데 혹시 이 친구들이 띠부실에 어떤 게 들었는지 혹시 또 저번처럼 언박싱을 하고 맛도 좀 보면서 먹방까지 진행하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10,000원의 행복 성공을 했죠. 10,000원의 행복으로 빵을 3개를 구입을 한 거나 마찬가지로 아주 저렴하게 뽑은 것 같아요. 먹방도 진행을 해볼 거거든요. 뭐 제가 좀 처음으로 해보는 거긴 한데 ASMR 뭐 그런 것처럼 먹는 거까지 한번 맛을 보도록 할게요. <laughs> 자, 시작할게요. 일단은 이 친구 2개, 그래서 3개, 요거부터 하나 까볼게요. 과연 이 안에 무엇이 들어있는지 한번 보도록 합시다. 띠부씰 개봉 빡두! 자, 오, 앞에 하나 나와 있고요. 자, 옆에 제 접시를 하나 준비를 했어요. 이 빵을 여기다 놓을 거라서. 그리고 오늘 먹방을 또 위해서 이렇게 우유도 준비를 했습니다. 좀 이따가 먹도록 하고요. 자, 어쨌든 이 친구부터 한번 볼게요. 개봉을 할게요. 개봉을 해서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셋. 살짝 뭐가 나오는데 뮤는 아닌 것 같고요. 어머, 무슨 개구리같이 생겼는데. 61번 슈룩챙이? 슈룩챙이라는 친구가 나왔네요. 슈룩챙이라는 친구인데 혹시 이 친구 가격 아시는 분 댓글 부탁드리면서 요렇게 하나가 나왔고요. 다음에 이 친구 약간 여기다 내려놓고, 좋은 건 아닌 것 같은데 <laughs> 뒷번호일수록 더 좋지 않을까요? 두 자릿수보다 세 자릿수가 더 좋은 걸로 알고 있는데. 다음에 디그다 한번 볼게요. 디그다 이 빵을 한번 볼게요. 디그다부터 보고 다음에 마지막 하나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개봉 박두! 이 빵은 딸기라고 돼 있어가지고 딸기맛 나는 빵 같아요. 모양은 참 거시기 하지만 뭐 많이 묻었네요. 딸기 잼이 많이 묻은 것처럼 뭐 초코가 많이 묻어 있는데 어쨌든 개봉해 볼게요. 약간 색깔이 푸르딩딩한 색깔인데, 하나, 둘, 셋. 뭐 뱀인데? 뭐죠 이게? 뱀 같기도 하고. 11번 다대기? 단대기? 단대기라는 친구가 나왔는데, 단대기가 혹시 아시는 분? 한 이거 제가 볼 때 하나에 2, 3천 원씩 정도 할 것 같은 느낌인데 왠지. 자, 이렇게 나왔고요. 세 번째, 마지막이에요. 이슬이의 초코파운드. 이게 아까 이 친구와 똑같은 거라 이 두 개만 먹어보고 맛을 평가해 볼게요. 이 친구까지는 개봉을 해서 이건 안 먹을 거고요. 나중에 먹도록 할게요. 한번 봅시다. 뮤가 나오면 좀 고마운데 뮤가 나오질 않네요. 10,000원 행복했으니까 그래도 빵 3개 나왔어도 뭐 이득은 이득이죠. 손해본 건 아니니까. 자, 이렇게 해서 빵을 잠시 이렇게 놓도록 하고, 자, 이번에도 색깔이 뭐 야옹이처럼 생겼는데 야옹이가 맞나요? 하나, 둘, 셋. 야옹이네요. 그냥 57번 야옹이가 나왔어요. 자, 이렇게 해서 띠부씰 개봉을 해봤는데 띠부실은 좋은 게 없는 것 같아요. 뮤가 나오진 않았고, 시럽쟁이와 야옹이, 그 다음에 번데기, 단데기 <laughs> 이렇게 세 개가 나왔습니다. 뭐 좋은 것 같지는 않아요. 혹시나 뭐 댓글로 얼마짜리인지 가격 아시는 분 댓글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요거는 띠부실은 여기서 마무리 짓고요. 일단 먹방 한번 진행해 볼게요. 초코빵, 엄청 달아 보이는데 윤기는 엄청 자르란 초코의 약간 느낌이고요. 향은 초코향 엄청 진해요. 어우, 아이들이 엄청 좋아할 것 같아요. 우리 어린이 친구들도 보고 계시다면 엄청 좋아할 것 같은 맛이 느껴져요. 한번 조금 잘라 볼게요. 완전 안에까지 초콜릿이네요. 완전 초콜릿인데 먹어볼게요. 그냥 코코아 맛이에요. 초콜릿인데 코코아 맛이에요. 엄청 달아요. 우유랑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엄청 다네. 다 먹기 힘들 것 같아요. 다음에 딸기. 하나는 딸기고 하나는 무슨 생크림 같이 들어있는데, 잠깐만요. 딸기 카스타드라고 되어 있는데, 근데 이거 너무 단데? 추천하고 싶진 않네요. 빵 맛은. 잼이 좀 들어있고, 이 양쪽으로 두 개의 맛을 넣은 것 같아요. 한쪽은 딸기고 한쪽은 무슨 뭐라고 해야 되지? 무슨 크림 같은데, 얘부터 한번 먹어볼게요. 아니, 그냥 먹을게요. 맛은 슈크림빵. 그런 맛이 나요. 차라리 이게 나은 것 같아요. 이 맛이 제일 맛있고, 딸기 부위도 한번 먹어볼게요.
딸기. 어우, 딸기 요만큼만 먹어볼게요. 딸기도 엄청 달다. 딸기잼이 달아요. 초코보단 낫긴 한데 달아요. 차라리 슈크림 요 부분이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이 부분이 제일 맛있어요. 자, 이 영상은 와, 꼭 우유랑 드세요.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 지을게요. 먹방까지 평가를 해봤는데 어쨌든 이 초코는 너무 달고요. 딸기가 있고 슈크림 발라져 있는 이 부분하고 딸기하고도 먹을만 해요. 그러니까 디그다는 먹을만한데 이슬이의 초코 파운드는 너무 다네요. 개인적으로는 다니까 뭐 여러분들 선택으로 맛있게 드셨으면 좋겠어요. 뽑기방을 가보면 빵들을 많이 버려놓고 뭐 띠부실만 만든 챙겨들 가시는데 요즘에 여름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벌레가 많아져요. 파리가 많고 막 벌레도 많은데 거기 뽑기방 사장님들도 쓰레기를 한쪽에 모을 때 빵들이 너무 많이 나온다 해가지고 좀 처리가 어려우신가 봐요. 자, 우리 어린 친구들도 이 영상을 보고 있다면 빵은 버리지 말고 집에 가져가서 간식으로 우유랑 같이 먹으면 맛있으니까 한번 챙겨 먹도록 하시고, 꼭 띠부실만 가져가는 게 아니라 빵도 같이 좀 가져갔으면 하는 바람으로 영상을 만들어 봤고요. 다음에도 혹시 기회가 된다면 먹방도 한번 기대를 해 봤으면 좋겠네요. 뭐 다른 것도 있으면 혹시 다른 먹방도 한번 있으면 한번 도전해 볼게요. 제가 먹방은 처음이어가지고 조금 어색하지만 그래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알람, 댓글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에 또 포켓몬 빵으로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빠이! 짱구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구독, 알람, 댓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유.